이천이십 년 칠월 육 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은 금강식물원 옆에 있는 장전동 수림식당으로 갔습니다. 가게 오픈 시간은 열한 시라고 하는데 저희가 열한 시 이십 분쯤 갔을 때 이미 많은 손님들이 와 계셨습니다. 가게 앞에 주차할 곳이 없었는데 법성사에 주차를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. 가게 안 모습입니다. 전에 왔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. 전에 두 사람이 왔었는데 탄탄면을 시켰고 우육탕면을 시켰습니다. 여기에 사이드 메뉴로 우삼겹구이와 삼겹 차슈 그리고 맛계란을 시켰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지만두도 시켰었습니다. 오늘은 세 사람이 갔는데 전에 시키지 않았던 메뉴인 마파두부덮밥을 시켰고 새우완탕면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비빔탄탄면을 시켰습니다. 계란 노른자와 소스를 듬뿍 묻혀서 먹으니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가지만두를 또 시켰습니다. 이 집에서는 가지만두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십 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구서동에 있는 서경집에 갔습니다. 이 집은 동네 주민들이 인정하는 숨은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밀면과 비빔밀면이 오천 원으로 굉장히 착한 가격입니다. 저희는 밀면 하나, 비빔밀면 하나를 시켰습니다. 먼저 비빔밀면입니다.
거의 다 먹어갈 즈음에 냉육수를 조금 넣어서 물같은 비빔처럼 먹어봤습니다. 다음은 밀면입니다. 삶은 계란 밑에 얇은 돼지고기 두 점, 그 밑에 양념장이 있는데 조금 덜어냈습니다. 밑에 오이채와 냉면김치가 있습니다. 이 집은 면이 참 맛있었습니다. 육수도 맛있었습니다. 처음 가본 집이었는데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나오면서 커피를 한잔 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. 점심을 먹으러 서동 동원 분식에 갔습니다. 이 집은 메뉴가 열무국수와 김밥 딱 두 가지뿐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. 김밥입니다. 먼저 김밥이 너무 커서 놀라게 됩니다. 물론 맛도 있습니다. 특히 진미채가 맛있습니다. 다음은 이 집 대표 메뉴인 열무국수입니다. 먼저 시원한 국물 맛을 봅니다. 제일 위에 배채가 있고 그 밑에 열무김치가 있습니다. 열무김치는 제가 좋아하는 맛있는 겉절이 같습니다. 열무김치도 맛있지만 배채 때문에 단맛도 나고 식감도 좋고 맛도 더 좋습니다. 물론 면은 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참고로 이 집은 김밥은 한정 판매이고 카드는 안됩니다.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 집은 작년에 처음 갔는데 진짜 처음 갔을 때는 일찍 영업을 마치셔서 못 갔고 다음에 갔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. 오전에 서동 미로시장에 있는 맛나분식에 갔습니다.
하고 바쁘게 하지 말고. 참 떡볶이는 어떻게 팔아요? 떡볶이 네. 네 개 천원.
한 개 얼마요?
한 개 천오백 원.
이 집은 한 십 년 전 제가 영도 청학동에 살 때 버스 종점 여행을 하다시피 해서 처음 찾아간 곳입니다. 그때도 방송을 보고 찾아온 곳이긴 한데 그 후로 여러 유명한 방송에 많이 나와서 소개된 집입니다. 메뉴와 가격입니다. 한마디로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. 제일 먼저 떡볶이입니다. 한마디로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자라면서 먹던 떡볶이입니다. 그야말로 부산의 맛이고 추억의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떡볶이는 네 개에 천 원입니다. 다음은 이 집에서 가장 유명한 계란만두입니다. 제가 어릴 때 우리 동네에도 이런 비슷한 계란만두를 파는 곳이 있었습니다. 일 인분에 천오백 원입니다. 일단 양념은 간장입니다. 그리고 저는 떡볶이 소스와 함께 먹습니다. 먹는 동안에 부추전이 나왔습니다. 부추전도 맛있었습니다. 가격은 천 원입니다. 부추전도 마찬가지로 간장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하고 저는 남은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합니다. 정말 맛있는 삼천오백 원의 행복이었습니다. 현재 제 폰에 남아있는 사진만 확인해도 이천십칠 년 이후에 네 번이나 이곳을 갔었습니다. 도시고속도로를 지나가다 생각나거나 아니면 그냥 이곳을 가기 위해서라도 한 번쯤 들러보는 서동 미로시장의 맛나분식이었습니다.